네, 연습을 끝내시고 이제 일 번 홀로 올라가셨을 때 보통 아무리 편안하게 연습을 하셔도 일 번 홀 티박스에 올라가면 긴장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러면 몸이 경직되면서 어드레스가 틀어지세요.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풀어주고자 심호흡 한번 크게 하시고 시작하시면 되시고요. 아까 연습장에서 하신 듯이 그냥 빈스윙을 천천히 해주시면서 뭐 일 번 홀의 코스를 한번 싹 봐-, 봐주시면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많이 안전하실 거고, 왼쪽 같은 경우에 조금만 왼쪽으로 가도 뭐 오비 라인이거나 혹은 왼쪽으로 안전하게 간다고 한들 벙커에 빠지시게 되세요. 그것보다 오히려 우측이 더 안전하실 건데요. 또 너무 우측으로 보내려고 하다 보니 나는 저 언덕에서 샷하는 게 너무 무서워요 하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오히려 마인드를 왼쪽으로 가면 오비인데 오른쪽 언덕에 걸렸기 때문에 내 볼이 살았구나 라고 해주시면 조금 더 오른쪽으로 편안하게 페어웨이로 공략을 하실 수 있으세요. 편안하게 빈스윙 하신 후에 어드레스 잡으시는데 분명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왼쪽을 봐, 나는 오른쪽을 봐. 근데 몸이 너무 산방향으로 틀어져 있다든지 혹은 아 나는 그 너무 오른쪽으로 보내야지 마-, 보내면 안 돼 라면서 너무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부분이 많으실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티박스가 네모나게 되어 있고 방향을 돌릴 수 있어서 그냥 믿고 치시면 되는데, 얘를 필드로 가져가 버리면 아무래도 몸이 이 네모난 티박스가 사라지기 때문에 많이 틀어지실 거고, 티박스의 모양 자체도 슬라이스 홀이면 뭐 조금 더 우측으로 향해 있다든지 하기 때문에 착시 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세요. 그럴 때는 오른쪽에, 오른쪽 어깨에 손을 하나 얹어주신 후에 볼 바로 앞에 드라이버 헤드 넣, 를 놔주시고요. 그대로 시선을 옆으로 돌리시면 지금 어드레스 있는 상태에서 어딜 보고 있는지가 보여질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나는 너무 우측으로 보내야 될 것 같아 하고서는 놓으셨는데 아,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하실 때는 오른쪽 다시 짚어주시고 그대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방향이 산밖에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럴 때 많이 이용하셔서 어드레스 잡고 네, 티샷 해주시면 되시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약간 페이드 구질이긴 한데 그래도 오른쪽을 조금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 아무래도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언덕을 맞고서라도 왼쪽으로 페어웨이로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오른쪽 좀 봐주시고 어드레스를 편안하게 놔주실 때 이제 어깨, 오른쪽 어깨 한번 손 얹어주신 후에 방향을 정면을 보시면 내 볼이 지금 내 방향이, 내 헤드가 어디가 보고 있는지가 확인이 가능하세요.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잡아주신 후에 편안하게 스윙해 주시면 됩니다.
네. 어차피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제 거리는 많이 안 나오세요. 그래도 편안하게 치면 페어웨이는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있는 위치가 지금 좀 오르막 경사의 러프에 볼이 놓여지게 되어 있습니다.